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ECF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AB 길이가 12니까 AD의 길이도 12가 되겠죠. 그리고 DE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DE의 제곱 플러스 12의 제곱이 144. 이것이 15의 제곱 225와 같다가 되는 거고, DE의 제곱은 144를 이항해서 빼니까 81이 나오죠. 여기가 81이 됩니다. 그러면 DE는요, 제곱해서 81이 되는 게 9와 마이너스 9가 있는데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DE의 길이는 9가 되겠네요. 자, DE의 길이가 9면 이 DC 길이가 12니까요. 12에서 9를 빼면 여기는 3이 되겠네요. 자, 이 삼각형에서 높이는 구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 밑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를 x라고 놓아 볼게요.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이 그렇죠. 닮음입니다. 닮음. 닮음인데요. 여기 길이가 지금 12잖아요. 자, 그러면 닮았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닮음비 x 대 x 대 x 플러스 12, 이것이 x 대 x 플러스 12는 3 대 12와 같다. 이렇게 되겠죠. 닮았으니까 변의 길이의 비가 같습니다. 3 대 12와 같아서 여기 약분하면 1이고 여기는 4, 1대 4인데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게 같으니까 4x는 x 플러스 12이고 이항하면 3x는 12니까 x의 값이 4가 나옵니다. 여기 이 x가 4가 되니까요. 삼각형 ECF의 넓이는 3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높이 3이 되어서 우리가 구하는 넓이, 여기 2죠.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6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지겠습니다.